퀀트팩터가이드 사상 최초로 단타 전략, 분할 매수 뭐 요런 것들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성과가 매우 좋죠. 하지만 안녕하세요. 퀀트팩터가이드, 오늘은 상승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승 추세라는 것을 정의 내리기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젠포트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이십 일 평균 이격도 점수가 높으며 이십 일 이동 평균 값이 육십 일 이동 평균 값보다 높은 종목이다. 더 쉽게 설명하면 그 육십 일선보다 이십 일선이 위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최근 이십 일 동안에 이격도 상승률이 높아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는 그 반대입니다. 이십 일 평균 이격도 점수가 낮고 이십 일이 육십 일선보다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가 강한 예시로는 요런 종목이 있겠고요. 하락 추세인 종목으로는 요런 예시가 있겠습니다. 과거의 수많은 퀀트팩터가이드 영상과 다르게 처음으로 tick backtest를 활용한 단타 전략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젠포트 홈페이지로 가서 backtest, 포트 만들기, 그리고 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무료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일로 가서 backtest 기간은 전체로 두고요. 그 다음 좀 많은 기능을 오늘 좀 설명할 겁니다. 매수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를 써볼 거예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이십오 퍼센트를 사고 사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그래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부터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이십오 퍼센트씩 매수를 걸어둘 겁니다. 그러면 장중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이십오 퍼센트만 체결되고요. 혹여나 뭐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다 체결이 되겠죠. 왜 이렇게 낮은 가격까지 체결을 거는지는 잠시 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를 설정해 볼게요. 오 퍼센트, 손절가는 십 퍼센트. 그래서 오늘 매수한 종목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만 터치하고 오 퍼센트로 올라버리면 매도가 끝나버려서 전체 비중 중 이십오 퍼센트만 체결이 되고 끝나버리겠죠. 그리고 최대 보유일은 하루를 가져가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루는 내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매수한 종목을 적어도 내일은 팔겠다라는 의미이고요. 만약에 오늘 매수한 종목이 플러, 목표가나 손절가를 터치하지 않을 경우에는 내일 전일 종가보다 이 퍼센트 높은 가격으로 매도를 걸어둡니다. 그게 아니라 좀 이따 설정할 매도 조건식을 성립할 경우에는 전일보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 팔겠습니다. 이제 스텝 쓰리로 넘어가서 조건식을 설정해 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는 오늘의 주제인 상승 추세입니다. 상승 추세는 참이면 일이죠. 그래서 상승 추세여야 된다. 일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이런 좀 단타 전략에서는 마켓 타이밍을 좀 넣잖아요. 그래서 엠티, 그리고 단기에서는 보통 코스닥 삼오십을 쓰니까 코스닥 삼오십도 성립해야 된다. 그래서 일과 같다를 넣고요. 단타에서는 유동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급격하게 오르고 내리는 종목들을 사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꽤 풍부해야 돼서 거래대금 팩터도 넣겠습니다.
근데 거래대금 팩터를 그냥 넣는 게 아니고요. 비율 함수를 써볼게요. 비율 함수를 쓰면 이거를 영부터 백까지 점수화를 시키잖아요. 이게 팔십보다 커야 된다. 이러면 어제 이 모든 종목들의 거래대금 중 상위 이십 퍼센트 내에 속해야 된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우선순위는 주가 상승률이라는 팩터가 있어요. 일별 주가 상승률. 기존에 있던 종합점수를 지워주고 일별 주가 상승률을 넣어줍니다. 대신에 오름차순. 이러면 어제 주가 하락률이 높은 순으로 매수를 합니다. 오늘 만들어 볼 전략은 추세가 아니라 역추세예요. 그래서 좀 조정을 받은 종목을 사는 건데, 상승 추세처럼 최근 이십 일 동안 상승 추세고 그리고 마켓 타이밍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시장이 나쁘지도 않고 거래대금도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주가 하락률이 높은 종목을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낙폭이 컸던 종목은 오늘도 좀 더 낙폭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매수 조건식으로 분할 매수를 넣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수한 종목은 아까 목표 손절가에 터치하면 매도되겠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면 하루 지나서 조건을 성립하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 매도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매도 조건식에도 여러분들이 뭘 넣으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오늘은 매도 조건식은 딱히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걸 안 넣었으니까 설정했던 조건부 없이 매도 가격 기준은 좀 의미 없는 거긴 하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backtest를 돌려보겠습니다. 백그라운드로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backtest가 완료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누적 수익률은 백십육 퍼센트, 연평균 수익률은 십일 퍼센트, 엠디디는 십삼 퍼센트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래프가 꽤나 안정적이죠. 그리고 승률도 칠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종목을 추천할까요? 첫 번째 추천 종목이 시노펙스인데, 시노펙스에 대해서 최근에 주가 그래프를 보시면 엄청나게 가파르다가 어제 큰 조정을 받았죠. 바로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는 그런 전략입니다. 자, 오늘은 퀀트팩터가이드 사상 최초로 단타 전략, 분할 매수 뭐 요런 것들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성과가 매우 좋죠. 하지만 이 성과만 믿고 그대로 사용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의 노하우들이 같이 추가가 되어야만 더 좋은 그런 전략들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한번 오늘 컨텐츠를 활용해서 여러분들만의 단타 역추세 전략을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